임영석 목사님의 설교를 듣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이런 문제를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 예수를 꼭 믿어야 되느냐? 죽은 후에 내세가 있고 죽은 후에 천당과 지옥이 영주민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꼭 예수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죽은 후에 내세도 없고 천당 지옥도 없다면 예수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또 여러분들한테 구태여 예수 믿으라고 전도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죽은 후에 내세가 있고 천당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는 걸 100% 믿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목이 터지도록 지옥 가지 말고 천국 가라고 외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요, 만일에 내세도 없고 천당 지옥이 없다 손 치더라도 우리 믿는 신자들은 손해 날 게 하나도 없어요. 믿져야 본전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내세도 없다, 천당 지옥도 없다, 죽으면 끝난다, 연기처럼 사라진다, 그러니까 살았을 때 실컷 즐기자, 노세 노세 젊은 노세, 인생은 짧으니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렇게 살던 사람들이 덜컥 죽었더니 내세가 열립니다. 지옥의 사자가 시꺼먼 놈들이 잡으러 온 것이 보입니다. 그때가 되면은요, 아찔한 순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요, 진실로 여러분들이 지옥 믿어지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죽은 후에 지옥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면 확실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때가 되면은 영원히 때가 늦기 때문에 살았을 때 예수 믿어야 된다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철학자, 신은 죽었다, 정말로 하나님이 죽었다고 선포했던 이러한 니체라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막상 죽게 되었습니다. 임종을 앞두고 옆에 있는 의사에게 하는 말이, 당신이 내 생명을 6개월만 연장시켜 준다면 내 재산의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이제 그 무서운 지옥으로 갑니다. 당신도 갈지 모릅니다. 오 그리스도여, 나를 구원하소서. 비명을 지르면서 죽었습니다. 여러분들이여, 죽음의 순간이 되면 영혼의 눈이 열리고 지옥사자 새까만 마귀 새끼들이 잡으러 오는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어서야 무섭다고 안 가겠다고 이를 갈며 얼굴을 찡그리지만은 이미 때가 늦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 우리 예수님은 지옥에 대해서 수없이 강조합니다. 경고합니다. 절대 지옥만은 가지 말라고 경고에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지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예수님이 생생하게 중계방송을 하는 말씀이 누가복음 16장 19절 부자와 나사로의 얘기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저 세상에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지옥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 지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생생하게 소상하게 마치 중계방송하듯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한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부자는 내세도 없다, 천당 지옥도 없다, 죽으면 끝이다, 살았을 때 실컷 즐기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매일같이 잔치만 벌렸대요. 호화롭게 연락을 즐겼답니다. 예? 인생은 짧으니 먹고 마시고 즐기자. 죽으면 끝장이다, 없어진다, 내가 꺼져서 절멸돼 내 존재가 없어진다, 살았을 때 실컷 즐기자. 그런데 그가 죽었을 때 지옥의 불 속에서 깨어나십니다. 정말로 얼마나 목이 마른지 내가 목말라 죽겠습니다. 물 한 방울만 손가락에 찍어서 내 혓바닥을 서늘하게 해주시오. 비명을 지릅니다. 내가 이 불 속에서 고민을 하고 있나이다. 여러분들이여, 예수님께서는 부자도 믿지 않고 지옥 간 광경을 말해주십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재벌 회장 노릇에서도 죽은 후에 내세 없다 지옥 없다 하다가 이렇게 불 속에 들어가면은 가장 불쌍한 인간입니다. 인생의 실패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물며 세상에서 거지로 병들어 지긋지긋 고생고생 하다가 또 죽었는데 죽어서 또 지옥 불 속에 들어가 지옥에 영원한 고통을 당한다면 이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다. 제일 억울한 사람, 인생의 가장 쓰레기 같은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간들을 네 종류로 나눕니다. 1등짜리 인생, 2등짜리 인생, 3등짜리 인생, 4등짜리 인생. 1등짜리가 누구냐? 세상에서 부귀영화 건강장수 다 누리고 다 예수도 믿고 내세 천당 믿어 죽은 후에 또 천국 갑니다. 영원한 행복을 누립니다. 1등짜리 인생입니다. 2등짜리 인생이 누구냐? 세상에서 거지로 삽니다. 병들어 고생고생 지긋지긋했지만은 거지 나사로처럼 내가 세상에서는 고생하지만은 죽어 저 세상 갈 때는 꼭 천국 가서 행복을 살아야겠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죽은 이 거지 나사로는 천사들이 받들어 하나님 나라로 데려갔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사람이 2등짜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신자들은 1등짜리 인생이 되느냐 2등짜리 인생이 되느냐 1등 2등을 놓고 지금 다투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내세 천당지옥 없다는 사람들, 세상에서 부자 재벌로 살다 지옥 가느냐, 거지로 병들고 고생하다 지옥 가느냐, 3등짜리냐 4등짜리냐 이걸 놓고 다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암만 못돼도 2등짜리 인생은 돼야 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고생고생 지긋지긋해도 죽을 때 천당 들어가면은 거지 나사로처럼 2등짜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꼭 죽기 전에 예수를 믿어서 저 무시무시한 지옥 불속 용광로 속에 들어가 고통당하지 말고 예수 믿고 꼭 천국 가시라고 예수님을 이렇게 애타게 목이 터지도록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예수 믿고 천국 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 믿으세요.